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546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이 어색한 것을 고르시오. 자, 1번에 stop 다음에 ing가 왔죠. 우리가 cannot stop ing, stop 다음에 ing가 오면은 목적어가 됩니다. 목적어가. 웃는 걸 멈출 수 없었다. 그것이 너무 재미있었다. 그렇죠? 나는 웃는 걸 멈출 수 없었다. 괜찮습니다. 자, 참고로 자, stop 다음에 이제 to 부정사가 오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자신이 하고 있던 동작을 멈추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stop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면 요거는 일형식이 되고요. stop 다음에 ing가 오면은 ing가 목적어로서 삼형식이 됩니다. 자, finish 다음에도 어떻습니까? finish ing 괜찮죠? 목적어로서. 나는 보통 먹는 걸 끝낸다. 대략 8시 30분에 저녁에. 자, 정답은 3번이네요. enjoy 다음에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게 아니고 ing, going 해야 되죠. 자, 그녀는 <clears throat> 여러 나라에 가는 걸 즐긴다. 자, mind가 동사로 쓰면 꺼리다입니다. 자, 역시 ing를 목적으로 취하죠. 당신은 문을 좀 여는 걸 꺼리십니까? 문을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자, 당신은 필요로 합니다. need가 타동사로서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했는데 요 to 부정사에 쓰인 요 practice라는 동사가 역시 ing를 목적으로 취하죠. 당신은 영어를 말하는 걸 연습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색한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